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병역자원이 거의 바닥난 우크라이나가 특이한 짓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여당인 국민의 종 소속 다비드 아라하미아 의원은 공무원에게 뇌물을 주거나 문서를 위조해 국외로 도피한 병역 연령대 남성들은 기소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재판을 받기 위해 강제 송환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라하미아 의원은 현재 이를 위한 국제적 법률 지원 메커니즘을 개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키예프의 법 집행 당국은 러시아를 제외한 전 세계의 거의 모든 국가에서 병역 도피자와 관련해 범죄인 인도 요청을 제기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송환되면 뇌물수수, 문서 위조, 동원 회피 등의 혐의로 기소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알렉세이 다닐로프 우크라이나 국가안보 국방위원회 서기도 키예프가 전투를 계속하는 데 필요한 만큼의 병력을 추가 동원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비비씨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인들은 회원수가 십만 이상인 소셜미디어 그룹에서 징집 회피 요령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또 파이낸셜 타임즈는 공식 수치를 인용해 약 이만 명의 병역 기피자가 국외로 탈출하려다 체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러시아 정치학자 이반 리자는 병역 기피자 송환이 유럽연합에도 문제를 불러일으키고 우크라이나에도 별 도움이 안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일부 유럽 국가에서는 도피자 인도를 반갑게 생각하겠지만 국제규범과 인권침해 행위라 만만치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민자가 너무 많아 뇌물이나 문서 위조를 했는지 아니면 어영부영 단순히 국경을 넘었는지 구분하기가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건별로 조사해 특정인이 군위원이나 의사에게 뇌물을 줬는지 파악하는 게 극히 어렵습니다. 때문에 기존의 병역 부적합 판정을 모두 무효하고 죄다 잡아다 군대에 넣는 무식한 방법을 쓸 수도 있습니다. 사지가 멀쩡하거나 장애인이나 모두 군대에 투입하는 방법입니다. 이반 리자는 폴란드나 발틱 국가에서는 우크라이나인들을 송환하고 법을 무시할 수도 있지만 국내 반대 여론도 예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저렴한 노동력으로 고용했는데 이들을 모두 해고했다가는 산업계가 엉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독일의 경우 노동력 부족을 우크라이나인들로 이미 상당 부분 충당한 상태라 그들의 인도를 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개별 국가가 강제 송환을 하려면 브라셀의 승인이 필요한데 이는 유럽연합의 평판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이라고 리자는 지적했습니다.
또 이론적으로는 미국이 유럽연합에 우크라이나인 송환을 위해 압력을 가할 수는 있지만 이 경우에도 워싱턴의 이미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게 선례가 되면 아프가니스탄, 베트남, 중국 이민자도 필요하면 추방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물리적으로도 어렵습니다. 경찰 조직을 별도로 만들어 이주민을 습격해 잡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난민들이 지하로 숨어들어 붙잡기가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범죄 조직화 될 수도 있습니다. 이반 리잔은 자신이 젤렌스키라면 난민 송환을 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그렇게 해봐야 전선에 새로 투입할 인력이 고작 수만 명에 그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